할렐루야. 큐티합시다. 시작합니다. 오늘 30일째입니다. 네. 제가 음성 녹음으로 하려고 했는데 며칠 전에 이 카메라를 누가 사주셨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공폰으로 이렇게 찍고 찬양 밖에 나가서도 제가 공폰 가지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좋은 카메라를 사주셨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카메라를 사주셨는데 내가 음성 녹음을 하기가 이게 뭐지? 이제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촬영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하기 힘든 상황일 때는 음성 녹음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지금 촬영했던 것들이 다 날아가가지고요. 기계를 잘 쓸 줄 몰라가지고, 예, 지금 다시 촬영을 합니다. 예, 오늘 큐티 촬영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에스더TV 오늘 큐티합시다. 30일차입니다. 오늘 7월 23일 수요일 박해받는 나라 기도원력 북한, 예, 올라왔습니다. 북한이 여러분 전 세계의 박해 순위 1위입니다. 1위. 북한은 예수 믿는 거 걸리면 정치범 수용소에 가죠. 정치범 수용소에 가서 평생을 그곳에서 감옥에 있기도 하고, 또 조금 백이 있어서 나오더라도 이런 연좌제처럼 해서 감시의 대상이, 평생 감시의 대상이 되죠. 정말 자유가 없는 곳이, 자유, 평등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없는 곳이 북한이죠. 예, 저희 교회도 이제 구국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북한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저희 에스더TV 게시판 가면 저희 교회 주보 있거든요. 주보에 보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중에 북한을 위한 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북한과 남한이 어서 속히 복음 통일이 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예, 오늘 큐티 시작합니다. 에스겔서 오늘 4장입니다. 오늘 아침에 에스겔서를 쭉 다시 한번 보느라고, 예, 정말 또 그 시간 또 새롭더라고요. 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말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제 너 사람아, 흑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두고 예루살렘 성읍을 그 위에 그려라. 그리고 나서 그곳을 포위하여라. 그곳을 둘러 포위망을 세우고 토성을 쌓고 진을 치며 그 주위에 성벽을 부수는 쇳덩어리들을 설치하여라. 또 너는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 사이에 그것을 철벽으로 세우고 네 얼굴을 그것을 향해 돌려라. 그것은 포위당할 것이요 너는 그것을 포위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을 향한 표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네가 뒤집어 써라. 너는 네가 옆으로 누워있는 날의 수만큼 그들의 죄악을 감당해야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의 죄 지은 횟수를 네게 날수로 정하니 그 날수가 390일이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감당해야 할 것이다. 너는 이것을 끝내고 난 후에 다시 오른쪽으로 누워라. 그리하여 유다 족속의 죄를 감당하여라. 한 해를 하루씩 쳐서 40일을 내가 지우겠다. 그러므로 너는 네 얼굴을 포위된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올리고 그곳에 대해 예언하여라. 내가 너를 밧줄로 묶어 네 포위 기간이 끝날 때까지 네가 몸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돌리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와 한 그릇에 담고 그것으로 네 자신을 위해 빵을 만들어라. 그리고 네가 390일을 옆으로 누워있는 동안 그것을 먹어라. 네가 먹을 양식은 무게로 하루 20세겔이니 이것을 떼어 때를 따라 먹어라. 또한 물은 양으로 6분의 1 힌을 측정해서 이것을 때를 따라 마셔라. 너는 그것을 보리빵으로 먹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인분에 불을 피워서 그것을 구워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다른 민족에게로 추방할 것이며 거기에서 그들이 이렇게 더럽혀진 음식을 먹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아뢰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제가 더럽혀진 적이 없습니다. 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제가 죽은 것이나 시체, 짐승의 시체나 짐승에 의해 찢긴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고 정결하지 못한 고기가 제 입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인분 대신에 쇠똥을 줄 테니 너는 그것으로 네 빵을 굽도록 하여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예루살렘에서 식량 공급을 끊을 것이니 백성들은 근심에 쌓인 채 빵을 무게를 달아서 먹고 두려움에 쌓인 채 물의 양을 재어가며 마실 것이다. 빵과 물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들이 서로 놀라움에 쌓인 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쇠약해질 것이다. 아멘. 예. 드디어 하나님이 에스겔을 예언자로 선지자로 부르시고 첫 번째 수행해야 될 첫 번째 임무를 오늘 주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 보면서 제가 오늘은 미술 공부네, 오늘은 미술 시간이네, 예, 그 생각을 했어요. 상징적 행위를, 세 가지의 상징적 행위를 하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예, 첫 번째가 뭐냐면요, 돌판에 예루살렘을 새겨라 이래요. 오늘 1절부터 앞에 3절까지 보면요, 이럽니다. 돌판을 가져다가, 돌판입니다. 벽돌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거기에 그 위에 그리고 예루살렘을 그리고 성읍을 에워싸고 사다리를 세우고 흙으로 언덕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 그 기둥이고 이 성들을 팍 무너뜨리는 무기라고 해요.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그 다음엔 철판을 가져다가 그리고 너와 나 사이에 성읍 사이에 두어서 철벽을 삼고, 예, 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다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일어날 징조가 되리라 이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족속이 이제 너희들이 너희들 나라가 멸망할 거야. 이 멸망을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할 것에 대한 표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때가 시기적으로 기원전 BC 593년 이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가 586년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십몇 년 뒤에 멸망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땅이 멸망할 것이다. 이것을 정말 상징적으로 알리라는 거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 것이고 듣지 못한 자가 있더라도, 어제 그랬잖아요. 전도라는 게 무엇이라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제가 저희 지금 세계선교 솔라이트 교회 저희 새솔에 지체들이 몇 명 없습니다. 저희 신앙공동체. 그런데 저희 이제 저를 많이 돕는 저희 간사님 계세요. 저희 간사님하고 제가 얘기할 때 엄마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남편과는 관계에서는 이런 이런 이렇게 하고 기도는 이런 식으로 하면 좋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나는 분명히 말했다. 나는 분명히 이렇게 가르쳤다. 제가 이러거든요. 보면 뭐냐면 나는 분명히 말했다. 너가 듣든 안 듣든 그거는 네 몫이다. 그런데 저희 간사님이 그 고백을 하세요. 막 그게 집에 가면 생각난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막 귀에다 말하는 것 같대. 나는 분명히 말했다. 막 하는 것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 맞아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바뀌어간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도 에스겔에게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했다. 너 이거 꼭 전해라. 너 이렇게 해라 해라 하면서 상징적으로 이 행위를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일정 기간을 왼쪽으로 390일, 예, 14개월이에요. 장장 14개월. 오른쪽으로 40일, 예, 왼쪽으로 390일은 북이스라엘이 잘못한 거, 네가 대신 이 잘못한 거 네가 한쪽으로 누워서 그렇게 네가 이 죄값을 받아라. 왜? 너는 나에게 먼저 구원받은 자이잖아. 너는 먼저 나를 아는 자잖아. 여러분, 그 시대의 선지자 예언자가요, 지금의 목회자가 아닙니다. 목회자, 목사, 집사, 우리 이런 직분은요, 직분은 역할 분담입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목사가 해야 될 거는 preach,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는 거고, 집사는 허드렛 일들을, 필요한 일들을 하는 거고, 이렇게 우리의 역할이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그 역할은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교회에서 그거 가지고 다툼이 있죠. 저도 평신도 때 그랬어요. 왜 쟤는 앞에서 저렇게 뻔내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스포트라이트 받는 저런 찬양만 하고, 우리는 뒤에서 주방에서 일하고 막 이렇게. 그런데 그 찬양하기 위해서 한 주간 동안 얼마나 준비하고 찾고 기도하고 메인을 맞추고 연습시키고 그런 거는 생각 안 하는 거죠. 물론 앞에서 하는 일들이 교만해지기 1순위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한 것 같으나 하나님이 나너 모른다 그렇게 할 줄 몰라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의 자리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그 이름표는 우리의 직책은 우리의 역할 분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렇게 지금 선지자 예언자로 불러서 너 이렇게 전하라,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 예언자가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먼저 하나님을 믿은 자들, 예, 우리 바로 성도입니다. 성도와 동일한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는 구원 받았잖아요. 여러분 구원 받으셨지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예, 정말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의 빚진 자 아닙니까? 내가 깨끗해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 너가 먼저 이 은혜의 빚진 자임을 깨달았다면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지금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하고 현실에서의 우리의 사명하고 동등한 것입니다. 그런데 뭐냐, 지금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이러거든요. 이렇게 누워있다가 보면, 그럼 우리 무슨 일 할 때 이렇게 팔을 걷어 올리잖아요. 이건 바로 뭐냐면 적극적으로, 대충대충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을 어떻게 말하라는 거는 안 나와 있어요. 예언 내용은. 그런데 이 앞에 3장에서 두루마리, 성경에 쓰여있는, 말씀에 쓰여있는 두루마리를 내 입에다가 넣어주신 거 보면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말씀? 나를 잘 섬기지 않았으므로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는 말씀. 여러분, 심판하는 이유는 잘못한 죄를 우리가 용서하고 내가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 쓰시려고 주시는 도구입니다. 이 심판의 고난이라는 것은, 그런 고난의 도구는 바로 우리를 고쳐 쓰고자 하는 도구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 상황은 어느 누구 한 명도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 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에스겔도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 그 표현이 바로 에워싸임입니다. 에워싸임. 너도 이 죄로 인한 징벌에서는 너도 예외는 아니야. 그래서 너는 어떻게 이 행위를 통해서, 상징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고 이방 신들을 섬기고 우리 가운데 우상이 있었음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음을, 신뢰하지 못했음을 회개하라는 거지요. 이것이 비단 하나님을 지금 섬긴다고 하는 너도 피할 수는 없다. 이러면서 같이 고통받는, 예, 바로 여러분 오늘 가정에서, 우리가 속한 가정에서, 내가 속한 직장에서 내가 먼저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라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면 우리에게 책임이 더 막중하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 어제 얘기했잖아요. 전도는 어떻게 전하는 것이라는 거. 전도는 나 너한테 얘기했다. 믿든 안 믿든 그거는 성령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내일은 나는 전하는 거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상징입니다. 세 번째 상징은요, 먹을 걸 얘기해요. 먹을 걸 이렇게 크게 말해서 먹을 겁니다. 누워있는 동안 정해진 양과 물, 그리고 먹는 음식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정해진 양이요. 우리 20세겔 이러거든요. 예, 정확히 한번 볼게요. 20세겔 때를 따라 먹어라. 물은 6분의 1 힐을 때를 따라 마셔라. 6분의 1 힐은 600ml입니다. 600ml. 1리터가 채 되지 않는 거. 20세겔은 229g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그마한 과자 한 봉지 이럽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먹기에는 너무너무 적은 양인 거죠. 왜? 먹을 것이 없거든요. 결론적으로 뒤에 나옵니다. 너 인분을 부어서 떡을 만들어라. 인분이 뭐예요? 내가 싼 똥이에요. 이랬을 때 에스겔이 참다 참다 한마디 합니다. 저요, 예루살렘에 있을 때부터 그리고 지금 포로로 와서까지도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건 다 하지 않고 저 제사장으로 정결하게 살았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조금 양보해서, 그래, 네가 그가요 정말 제사장으로의 자부심을 가지고 저 그래 어떻게 사신지 아시잖아요 이러는 거죠. 그랬을 때 그래, 그러면 인간의 똥으로 아니라 쇠똥으로 해가라. 그러면서 조금 하나님이 양보하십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의 자부심을 가지고 내가 과연 하나님한테 떳떳하게 말할 수 있을까? 제가 오늘 생각했어요. 말 못해요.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이죠. 정말 지금까지 반백살 살면서 살았던 시간들을 볼 때, 내가 자랑할 것이 하나라도 있던가? 없어요. 내가 정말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라도 있던가?
정말 떳떳하게 내가 말할 수 있으려면 지금 남편이 저와 같이 정말 우리가 서로 동역자가 되어서 둘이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대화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서로 대화가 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대화가 통하지 않거든요. 아직도 연단 중이고 아직도 기도 중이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나, 참 씁쓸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이 하나님이 에스겔의 그 자부심을 보고 그 에스겔의 말을 들어주는 걸 봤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끄러운 거 있죠. 근데 제가 오늘이 저희 큰아들 개인적으로 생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시댁 단톡방에 공개적으로, 예, 제가 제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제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뭐냐면 저희 어머니가 저를 정말 저는 큰애 낳고 큰애 생일이니까 그때가 더 생각나는 거예요. 큰애 낳고 몸조리를 저는 시댁에서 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요. 저희 어머니도 아들 셋 낳고 딸 하나 낳았는데 오전에 애 낳고 오후에 빨래빨러 가셨대요. 시어머니의 시집살이가 혹독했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공손하게 정말 그렇게 한평생을 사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한 번씩 막 화딱지가 날 때가 많아요. 예, 시어머니 생각만 하면 막 비 오는 날 좀 쉬려고 하면 그냥 이불 호창을 다 뜯어가지고, 예, 이불 빨래하고 막 이랬대요. 어머니. 그런데 제가 어느 순간 저도 이제 듣고 듣고 들으면 듣기 싫을 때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나 우리 어머니 이야기 다 들어줘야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철이 들었어요. 네. <laughs> 정말 나이가 먹어가니까 철이 드나 봐요. 그리고 나이가 먹는다고 철이 드나요? 하나님을 진하게 만나야 철이 들죠. 예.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저 첫애 가졌을 때 그러더라고요. 너 몸조리 내가 해주면 안 되냐? 내가 막 한이 맺혀가지고 내가 몸조리를 못해가지고 나는 내 새 며느리 진짜 내가 몸조리 진짜 잘해줘야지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집의 첫 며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랑을 듬뿍 받았죠. 예, 그래서 요즘에 사랑 갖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우리 동서들 저한테 미안할 거 없어요. 제가 처음 시집 가가지고 사랑을 듬뿍 받아서 지금 빚을 갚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머니가 제가 아이 낳고 그래서 저는 시댁에서 7월 23일 가장 더울 때 몸조리를 하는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저희 어머니가 미역국을 뚝배기에다가 세 번 다 다르게 끓여오시는 거예요. 예, 한 번은 소고기 넣고, 한 번은 뭐 조개 넣고, 한 번은 홍합 넣고, 한 번은 맑은 물로 넣고, 맑은 국물로 하고, 한 번은 막 들기름으로 미역을 볶아서 하고, 땀을 그렇게 정말 우리 어머니 표현대로 팥죽같이 흘리시면서 그렇게 저를 몸조리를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들 생일이어가지고 시댁 단톡방에 어머니 이 무더운 날씨에 어머니 저 몸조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움을 제가 이제야 표현합니다. 이제야 철이 들어서 제가 감사하다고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랬습니다. 예. 저희 친정 어머니가 올 1월 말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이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이제 고아구나. 20년 전 아빠 돌아가시고 아빠 병간호하다가 엄마 아빠 돌아가시자마자 엄마 뇌경색으로 그렇게 한번 어려움 오시더니 우리 엄마도 이렇게 이제 돌아가시고 나는 이제 고아구나. 그런데 엄마 장례 치를 때 이랬거든요. 이런 슬픔이 나에게 두 번 더 남아있다는 거야. 내가 우리 아버님도 이렇게 보내야 되고 우리 어머니도 이렇게 보내야 된다는 거야. 막 이 생각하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내가 먼저 갈지도 모른대. <laughs> 그런데 아, 내가 고아가 아니지. 고아라는 생각할 때 아니지. 나 이제 우리 엄마 아빠한테 못했던 것까지 곱절로 내가 우리 어머니랑 우리 아버님한테 잘해야지. 난 이렇게 살아야지. 이제 난 일찍 결혼해서 애들도 다 키웠으니까 애들은 알아서 본인들이 다 자기를 알아서 하고, 남편에게도 내 딴에는 참 많이 비율을 맞춘다고 했는데 그냥 남편도 그냥 내려놓자. 그래서 정말 자유를 허락합니다. 언제 들어오던 뭘 어떻게 하던. 왜 그거 너무 신경 쓰고 살려고 하니까 이제 주의를 못 하겠는 거예요. 이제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말세인 거 아시죠? 지금 말세인 거 아시죠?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세상입니다. 전 세계가 이제 마약도 마약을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국가에서 인정하는 정말 말세입니다. 말세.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내 인생에 시간이 얼마 남았을까? 정말 이제는 이 남은 인생 복음 전하는데 주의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의 일만큼이나 중요한 일 저에겐 딱 한 가지예요. 뭐냐? 부모님입니다. 예, 부모님. 왜? 우리 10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 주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일하던 거 미루고 저 갑니다. 저에게 남은 거는 이제 주의 일입니다. 이 주의 일, 우리 복음을 전하는 일과 내 부모님에게 공경하는 거. 이것 말고는 다른 눈치 보고 살지 않으려고요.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려고 합니다. 오늘 에스겔의 항변, 저는 항변할 거 없어요. 그렇지만 정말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을 고백해 봅니다. 정말 오늘 보여주신 이 세 가지 상징, 나중에는요 이들이요 먹을 게 없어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습니다. 그렇게 인간이 독합니다. 인간의 죄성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오늘 큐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정말 오늘 미술 시간이에요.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저렇게 해라. 이 상징적 행위를 에스겔에게 준 걸 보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얼마나 구별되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지은 죄도 아닌데 난 좀 억울해. 내가 이런 것까지도 꼭 내가 꼭 끝내는 내가 이런 것까지도 당해야 돼? 나 정말 억울해 하는 순간들 참 많죠. 그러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생각할 때 우리 주님은 얼마나 할 말 많겠어요. 진짜 억울해서 할 말 많은 사람은 우리 예수님이실 겁니다. 그런 거 생각할 때 조금 더 십자가를 바라보며 좀 더 인내하는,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좀 인내하는, 그리고 오늘 에스겔이 저 그래도 이렇게 좀 이러고 좀 했잖아요. 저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분명히 큐티를 할 정도면 여러분 이 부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저 이거 좀 애썼잖아요. 사실 우리 주님이 그거 다 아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거 다 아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바빴어요. 오늘 아침에도 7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지금이요 11시거든요. 제가 7시부터 11시까지 계속 이 책상에 앉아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화했는데 다 날아가가지고 지금 다시 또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요, 에스겔서를 메시지 성경으로 보고 우리말 성경으로 보고 개역개정으로 보고 큐티 책에서 보고 큐티 책 설명 나온 것들 보고 계속 쭉 보면서 이제 막 졸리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1장부터 여러분 오늘 시간 되시면 한번 또 읽어보세요. 1장에서 3장까지 쭉 보는데 에스겔이 하나님한테 할 말이 하나도 없겠다 이 생각 들었어요. 바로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할 말이 하나도 없구나. 제가 그렇게 적용해 봤습니다. 저는 오늘 이거 붙잡았거든요. 뭐냐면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불러요. 에스겔 너 고개를 들어라. 그러니 이 고개를 들어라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그게 고개를 들었다. 너 일어나라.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그가 일어났다. 두루마리를 주시며 하나님이 너 이 두루마리를 먹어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두루마리를 먹었다. 이래요. 그리고 내 생물에게 내 생물이 있으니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하나님의 영이 가는 곳이 내 생물이 따라가더라. 이래죠. 1장에서 바퀴가 있습니다. 바퀴 안에 영이 임하니.
위에 궁창이 열리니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이들이 딱 차렷 하는 거죠. 보면 여러분, 나의 열심이 아닙니다. 나의 열심 같으나 이 표현이 정답이더라고요. 나의 열심 같으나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기까지 왔구나. 이것이 은혜인 겁니다. 바로 뭐냐면 나의 열심인 것 같으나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해서, 성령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 에스겔이 지금 항변하는 것도요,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건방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것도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래, 그래. 그래, 너도 애썼지. 이런 거죠. 큐티를 하실 정도면 오늘 큐티 오랜만에 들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쩌다 보니까 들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어쩌다 보니까 이게 끝까지 들은 분도 있을 거예요. 중간에 하다 말았을 텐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은혜라는 거. 그리고 내가 큐티에 조금 관심 가져서 이렇게 들을 수 있다는 거, 영이 임해서 한다는 거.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 자랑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 우리가 이런 조물주, 주관자 되신 하나님, 피조물 된 우리 연약한 인간, 우리의 내 주제를 아는 오늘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큐티 좀 길었어요. 예, 수요일 오늘도 우리 화이팅 합시다. 예, 에스겔 목사입니다.